안녕하세요. 거위의 수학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오십 가지의 수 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학습할 내용은 모아서 십몇 만들기입니다. 모으기는 덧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걸 삼 단원 덧셈과 뺄셈 단원에서 학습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모으기를 덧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해도 상관없고요. 아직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그림을 그려서 모으기를 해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육과 칠을 모으기 한다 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같은 모양을 여섯 개를 그리고요. 그리고 다시 일곱 개를 그려줍니다. 그러면 열 개씩 묶음 한 개와 낱개 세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십삼이 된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고요. 육 더하기 칠은 십삼이다 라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모아야 하는 두 수의 개수에 맞게 같은 모양을 그린 다음에 열 개씩 묶음으로 묶어주면 열 개씩 묶음이 몇 묶음이 나오는지, 그리고 낱개가 몇 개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모으기한 숫자가 결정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팔과 구를 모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모양을 여덟 개 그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홉 개를 그려줍니다. 그렇게 되면 열 개씩 묶음은 한 묶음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낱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팔과 구를 모으기 했을 때는 십칠이 된다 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겠죠. 이렇게 덧셈식으로 쉽게 팔 더하기 구는 십칠 이렇게 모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아직 모으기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그라미 모양을 그려서 열 개씩 묶음으로 묶은 다음에 열 개씩 묶음이 몇 개인지 그리고 낱개가 몇 개인지를 세어보면 모아서 얼-, 어떤 숫자가 되는지, 즉 모으기 해서 어떤 숫자가 되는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울 내용은 십구까지의 수 가르기입니다. 이번에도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라는 숫자가 있고 이 십오라는 숫자를 삼과 또 다른 어떤 수로 가르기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라는 숫자를 가르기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모양을 열다섯 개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열다섯 개를 그렸을 때 십오를 삼과 어떤 수로 가르기 한다고 했기 때문에 세 개를 지워주는 겁니다. 그러면 열 개씩 묶음 한 묶음과 낱개 두 개가 남게 되었죠. 그렇다면 십오는 삼과 십이로 가르기 될 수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가르기는 빼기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걸 삼 단원 덧셈과 뺄셈 단원에서 학습을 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십오 빼기 삼은 십이다 라고 하는 뺄셈식을 이용해서 빈칸에 알맞은 수를 구해도 좋고요. 아직 뺄셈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렇게 열다섯 개를 그리고, 즉 처음 가르기 할 숫자만큼 그리고 가르기 한 숫자만큼 지워주고 남은 개수를 세주면 빈칸에 알맞은 숫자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사라는 숫자가 있는데 팔과 어떤 수로 가르기 한다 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사를 가르기 하기 때문에 열네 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십사를 팔로 가르기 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여덟 개를 지워줍니다. 그러면 열 개씩 묶음은 남은 게 없죠. 그리고 낱개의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낱개가 남게 됩니다. 그러면 십사는 팔과 육으로 가르기 할 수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모아서 십몇 만들기 그리고 십몇 가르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모으기는 덧셈으로, 가르기는 뺄셈으로 바꾸어서 계산할 수도 있고, 아직 덧셈과 뺄셈으로 바꾸는 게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해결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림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이해하고 몇 번 연습해 보면 충분하고요. 더 높은 학년으로 올라갔을 때 수학을 조금 더 쉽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덧셈과 뺄셈으로 바꾸어서 하는 것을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배울 내용은 상황에 맞게 읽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숫자를 읽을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라고 읽는 방법도 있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라고 읽는 방법도 있었죠. 그렇다면 어떨 때 일, 이, 삼, 사로 읽고 어떨 때 하나, 둘, 셋, 넷으로 읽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과 같이 숫자를 읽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사 년 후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그리고 날짜에서 월을 이야기할 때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며칠이야? 라는 질문에 오늘 사월 삼일이야, 오늘 사월 구일이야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를 이용해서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을 이야기합니다. 점수를 이야기하는 점을 이야기할 때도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건물의 층을 셀 때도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셉니다. 일, 이, 삼, 사로 읽는 모든 경우를 적은 것은 아니고요. 경우에 따라서 더 많은 경우에 일, 이, 삼, 사로 읽기는 하지만 이렇게 년, 월, 일, 점수를 셀 때, 그리고 층을 셀 때 등이 일, 이, 삼, 사로 숫자를 읽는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다음으로는 숫자를 일, 이, 삼, 사가 아닌 하나, 둘, 셋, 넷으로 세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나이를 셀 때 일 살, 이 살, 삼 살, 사 살이라고 하지 않죠.
나이를 셀 때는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수를 셀 때도 마찬가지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로 세고 나무가 몇 그루인지를 셀 때에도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사람이 몇 명인지를 셀 때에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렇게 세고요. 동물이 몇 마리인지를 셀 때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로 세죠. 종이가 몇 장인지를 셀 때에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이런 식으로 세줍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숫자를 하나, 둘, 셋, 넷으로 세는 경우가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하나, 둘, 셋, 넷으로 숫자를 세는 경우에 대표적인 경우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배울 내용은 몇십인데요. 몇십이라는 것은 열 개씩 묶음의 수가 한 개가 아니라는 거겠죠. 그래서 열 개씩 묶음의 수가 한 개보다 많은 숫자들, 그 중에서 낱개를 가지지 않는 숫자들을 몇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 개씩 묶음의 수가 두 개인 수는 이십이라고 쓰고요. 이십 또는 스물이라고 읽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개수를 셀 때에는 스물 개가 아니라 스무 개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배울 숫자는 열 개씩 묶음의 수가 세 개 있는 숫자인데요. 열 개씩 묶음의 수가 세 개인 숫자는 이렇게 쓰고요. 삼십 또는 서른 이라고 읽습니다. 다음으로 열 개씩 묶음의 수가 네 개인 숫자는 이렇게 쓰고요. 읽을 때는 사십 또는 마흔 이라고 읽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개씩 묶음의 수가 다섯 개인 숫자는 이렇게 쓰고요. 읽을 때는 오십 또는 쉰이라고 읽어줍니다. 이렇게 오늘은 모아서 십몇 만들기, 십몇 가르기, 상황에 맞게 읽기, 그리고 몇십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